드디어 리얼러브 앨범이 왔습니다. 와우! 자, 네, 일단 주소 때문에 미리 뜯었습니다. 포스터하고 포스터 직원 통해 나와죠. 다음 앨범. 이거 미공포. 미공포 딱 봐도 효정이죠? 지금 딱 봐도 감히 효정인데, 자, 일단 포스터부터 볼게요. 포스터부터. 오. 잠깐만요. 포스터 너무 많이 열리는데? 아, 됐다. 짜잔, 따따딴딴. 맞습니다. 그쵸? 와, 진짜 크다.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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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어떡해. 너무 예뻐. 어, 너무 예뻐. 아, 우리 공주님들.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앨범. 다시 칼로 해야겠다. 효정, 효정이 미공포 같죠? 맞네요. 효정이 미공포. 맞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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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와, 여러분, 잠시만. 와, 이건, 야, 나 진짜, 잠깐, 이거 미공포 두 장이에요? 원래 두 장인가? 어떡해, 어떡해, 와, 이거 싫어. 저 이거 분철 받은 거 아니고 분철 받은 앨범이 한 세 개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분철이니까 미공포가 승리로긴 한데, 이거는 제가 그냥 산 거거든요. 제일 처음에 그냥 산 건데 쓰였어. 핫트랙스에서 그냥 샀는데 쓰였어. 이제 처음에 이게 앞에 효정이만 있어서 아, 효정인가 보다 이랬는데 쓰여 왔어요. 잠시만, 최애가 왔어. 어떡해. 저 오늘 복권 긁으러 갑니다.
와, 대박. 와, 나 이거 진짜 오늘 운이 좋나? 저 조금 이따가 그 뭐지? 트위터 오하사 봐야겠어요. 그게 뭐냐? 별자리로 이제 오늘 체크해보는데 저 가끔 그거 보거든요. 잘 안 믿는 편이긴 한데 오늘 믿어도 될 것 같아. 와, 오늘 느낌이 좋아. 어느 거 먼저 볼까요? 음, 코카콜라 갈게요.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또 먹으면 배탈 나. 척척 박사님께 물어봅시다. 딩동댕동입니다. 오늘 점. 이거 리얼러브 요거부터 볼게요. 네, 요거 가요 보자. 어떡해. 와, 저 진짜 일곱 시간 비행 중에 몸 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공기 이건 마치 일곱 시간 비행기. 아, 어. 그러니까 완전히 보진 못했어요. 그러니까 표정이 페이지에 뭔가 다다다닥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어, 이건 이거 아닌가? 아, 어디지? 있어. 아, 근데 일단 말하기 전에 재질이 되게 부드럽고 좋아요. 뭔가 지금까지 앨범은 약간 오돌토돌한 감이 있었는데 이거 약간 동화책? 아, 일반 시중에 파는 그런 동화책 같은 소설책? 그런 느낌의 그런 게 나요. 어, 여기 있다. 자, 저는 안 보입니다. 자, 잠깐만요. 네, 자팔뜨기하고 빼놨습니다. 일단 최대한 안 보려고. 근데 이 네컷이요, 앞 뒤로 이렇게 인쇄가 돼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다른 것들 밑에 이렇게 숨겨놨고, 네, 보면 안 되니까 처음부터. 앨범 대형 먼저 다 꺼낸 거 맞지? 아, 다 꺼냈어. 아, 진짜 내 새끼들 너무 예쁘다. 어떡하면 좋니 진짜. 일단 이거 제가 나중에 카메라를 돌리겠습니다. 아, 아 미쳤다. 아, 미쳤다. 너무 너무 예쁘다 진짜. 아, 요게 그거죠. 티저 포토. 그 티저 포토가 떴었거든요. 어머 세상에. 그 책 요거 재질도 앨범 재질도 되게 좋아요. 뭔가 약간 일반 미용실 가면 주는 잡지 있잖아요. 딱 그거 만지는 느낌? 되게 부드러워. 아, 진짜 지효 이거, 이거 금색 요거 진짜 잘 어울린다. 아, 어떡해. 어, 어떡해. 아, 흑백 너무 예뻐요. 흑백 진짜. 아, 유민이 첫비백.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아, 이 핫걸 어떡하면 좋을까요? 어, 어떡해. 어, 너무... 아, 진짜 예쁘다. 아, 이쯤이면 경이로운데? 왜 이렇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사람이? 아, 어떡해. 아, 아린이, 우리 아린이. 어떡해, 우리 아린이. 어떡해. 어머나. 아, 진짜 여러분. 어. 아, 이번에 포토 진짜 많아서 좋다. 어떡해, 세상에. 어, 내 새끼 너무 예뻐. 어, 어떡해. 와, 진짜 예쁘다. 아, 이거 가보로 걸어둘 거예요. 어디, 지금 제 침대 위에 그 밤비 그 이벤트 특전 때 받은 액자 있거든요. 대형 액자. 이벤트로 받았었던 거. 하, 지금 가보로 걸어. 어머, 세상에, 어떡해. 어, 어떡해. 아, 이번에 돈 부은 보람, 보람이 있네요. 어, 어떡해. 아, 진짜. 와, 진짜 예쁘다. 아, 예. 아, 어떡해. 아, 진짜. 아, 미, 미미도 이거 흑백 봐봐. 와. 이게 위험해. 이러면 안 돼. 와, 좀 많이 위험해. 아, 진짜. 아, 아, 이거 망원경. 와, 우리 샤샤. 자, 이번에 애들 다 예쁜데요. 그, 뭐지? 앨범마다 밀어주는 맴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밀어주는 맴이 없어. 다 밀어줬어. 이거는, 아, 진짜 칼을 갈긴 했구나. 정규의 맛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저, 그니까 입덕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컴백한 건, 아, 너무 예쁘다. 처음으로 컴백한 게 아니라 처음으로 이제 정규 컴백한 건데, 아, 진짜 미니 앨범, 그러니까 던덴 전에 좋아했으니까 미니 앨범 한번 보고 정규 앨범 한번 보니까 와, 정규가 왜 정규인지 알겠다. 예. 어, 내 새끼 끝에 승이 오사 네사 영사 해놨어. 아, 어떡해. 내 새끼 이거 말도 이쁘게. 아유, 참.
어, 여기 뒤에 그거 있어요. 씨디. 씨디 안 봐도 어, 어떡해, 하트야. 하트야, 봐봐. 하트야. 어, 귀여워. 귀여운 거 진짜 좋거든요. 껌뻑인데. 어떡해. 하. 자, 그리고 이거. 일단 이거 시트러스 먼저. 이게 뭐야, 근데? 어, 나 거 가리고, 가리고. 난 안 보인다. 난 지금 아무, 아무것도 안 봤다. 자, 뭐야. 해당 앨범, 이거 슈퍼스타 오마이걸. 쿠폰 교환 기간, 간, 교환 가능 기간. 앨범 발매일로부터 육 개월, 육 개월. 해당 앨범의 신규 테마가 업데이트된 후부터 사용 가능하고 개정판 일 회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그건 것 같은데요. 이거 저 지금 슈퍼스타 오마이걸 게임하고 있긴 한데 이거 큐알 찍으면 이거 준다는 건가? 허! 찍어야지. <laughs> 네, 촬영 끝나고 보겠습니다. 우선 요거 아까 효정이 같긴 했어. 효정이 같긴 해서. 어, 최근에 짱잡이가 된 것 같거든요. 짱잡이 된 것 같아. 어, 이거 투명이에요, 진짜 여러분. 진짜 예쁘다. 투명 아이디어 진짜 잘했다. 내 것. 그리고 <laughs> 요거 뭐지? 이거 스티커인가? 스티커네. 애들 얼굴 좀 넣어주지, 웬만하면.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했나? 이거는 뭐지? 그 뭐지? 아, 메시지 카드? 내 승이 뽑혔어! 어떡해! 오, 오. 자, 어, 예쁘게 지금처럼 사랑하자 우리 라고 적어줬어요. 밑에 승이 적혀있고. 어떡해! 아, 나 오늘 운전 좋다. 미공포도 승이 뽑고. 어, 이거는 근데 아, 포카가 두 개네. 포카 다 개줄 때는 세 개 넣어줬는데. 그래, 그때는 내 것이 없었으니까. 그래. 하나, 한꺼번에 돌릴게요. 하나, 둘, 셋. 아유, 샤빈. 아유, 샤빈 이뻐. 아유, 이거는 <laughs> 둘 다 포즈 비슷해. 봐봐. 지금 유아는 꽃 대고 있고 미니 동그라미였어. 이거 귀여운 거야, 너무. 유인이 첫인상 때문에 더 귀엽다. 이거 봐봐. 자, 이렇게 그 이렇게요. 아, 일단 근데 미공포 승이랑 메시지 카드 승이 뽑은 것부터 이거 느낌이 좋아. 아, 확률이 이게 칠분의 일이잖아. 근데 뽑았잖아요. 아, 진짜. 이게 하트에서 공부를 한 건데 공부할 때도 아, 앨범 그냥 돈 없는데 하나만 살까? 그러니까 이 종 말고 일 종만 살까 하다가 아니야. 그래도 미공포 확률, 그러니까 미공포를 좀 잘 받아보자 하는 마음에서 두 개를 샀더니 하나가 승이가 왔어. 세상에, 세상에 마상에. 이것도 그 먼저 뺄게요. 어디 갔냐? 굿즈더라? 어디 있을까? 공구사? 아, 이제 나 아직 안 봤어요. 나, 나는, 나는 아직 안 봤어. 잠시만요. 오케이, 사팔뜨기 하고 또 빼놨어요. 사팔뜨기 일단 해서 괜찮아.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요거, 요거 너무, 이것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거 현승이 그거 오프숄더 때문에 좀, 아, 끝났어. 끝났어. 내가 진짜 승이 그 흑발이랑 오프숄더 옷 입은 거 꼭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둘 다 입었어. 이거는 이게 끝난 거지 이제. 자, 애들 가방 들고 이 옷 입고 이러는 거 저랑 신혼여행 가자는 건 줄 알아가지고 또 나만 진심이었지. 나만. 아니, 흑백을 왜 넣어놓은 거야? 사람 미치게. 와, 진짜 흑백 너무 예쁜데? 아, 아, 우리 유정이 봐. 어, 우리 지호도 봐. 아메야, 어메, 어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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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돼. 어머, 어머, 미쳤다. 미쳤다. 아, 지호 부채신 봐봐. 이게 사람이야? 너무 예쁜. 나랑 같은 인물 맞아. 아, 아, 우리 유민이, 아, 우리 유민이 구두 신고 요, 요 옷 입은 거 너무 예쁘다. 어, 아, 어, 너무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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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애를. 어, 우리 아린, 어, 우리 아린 먼저 이렇게 커가지고 이렇게. 어, 이거 얼굴 충격 받았어. 어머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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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흑백 신, 이거, 그러니까 흑데렐라라고 해야 되나? 까만색 옷 입었는데 약간 신데렐라 같은 흑데렐라. 이거는 아, 어, 네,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진짜 칼 갈았구나, 도매미. 자, 아, 귀여워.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내 새끼. 어, 어머나. 아이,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 아, 진짜. 아, 미치겠다. 누가 울린다. 아, 어떡해, 너무 예뻐. 내가 이래서 황녀님, 황녀님 하는 거야. 그냥 황녀님이라는 소리가 안 나옴. 현승이 대부분의 모먼트를 봤을 때 현프로 모습을 보면 황녀님이라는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 이거는 진짜 와, 이게 어떻게, 이건 귀족을 넘어 공주를 넘어 황녀라고. 아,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 고급스러운 카리스마가 몸에 배었잖아, 지금. 이 고풍적인 분위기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와. 내가 진짜. 어, 아, 이게 그건가 보다. 요, 요 앨범이랑요. 멤버들 그 배치 순서가 똑같네. 그죠? 그때도 이 배치 순서 이랬어. 아까 그, 미미 힙한 거 보세요, 세상. 어머야. 어머머머. 아니, 미미 각선미가 진짜 딱 산다. 아, 완전 그렇던데? 어, 이건 귀엽다. 어, 진짜 어떡해. 아, 좀 어떡해. 이럴 수 있지? 와. 우리 마지막 샤샤. 어, 이 샤샤 이 옷 그거 같다. 약간 다섯 번째 계절 때 샤샤 그 연두 색깔 옷 입고 했었던 기억. 아니 근데 연두 색깔 옷도 있었고 그 남색에 가까운 까만 색깔 옷 입고 음방 무대 한 적 있는데 그때도 약간 이런 오프숄더 느낌이었거든. 찰떡이다. 샤샤는 와 진짜 찰떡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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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아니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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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 어떻게 할 거야? 어, 어, 진짜 예쁘다. 아이고 역시 근데 단체로 볼 때가 제일 예쁘다. 아, 내 새끼들 이거 봐봐. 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와, 이거 이거 어이. 와, 진짜 예쁘다. 와, 프레디 이렇게 있고 이건 아마 하늘색 카트겠지? 그치? 역시 내 예상을 빗나가자. 이거 하늘색 카트입니다. 혹시 모르니까 보여드려야지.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그리고 대망의 그거 봐야지. 공구 봐야지. 자, 일단은 요거 먼저 보여줄게요. 이건 아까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요거 그거 슈퍼스타 약간 이거 그거 같은데 던덴 때 처음에 그 유니버스 티켓 같은 거 준 것처럼 이것도 약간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게임이 표시됐으니까. 그리고 이번에 샤샤 걸렸어요. 저 진짜 샤샤인 것 같아요. 샤랑 빈자리. 저 진짜 앨범 뽑을 때마다 유아랑 그거 유빈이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이것도 너무 예쁘다. 샤샤 네 번째 거 봐봐. 네 번째 거 진짜 예뻐. 아, 그리고 네 이거 어, 일단 요거 스티커하고 아 스티커 진짜 애들 얼굴 넣어라. 이거 교환도 안 된다 이러면 교환 말고. 아 그다음에 이번에 저 효정이 뽑혔어요. 여기서는 어 오늘의 향기로 나를 기억하길. 알았어, 기억할게. 여기 효정이 여기 여기 이름 적혀있어 밑에 하단에 그 메시지 카드 있었던 건 약간 컬러링 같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두 개. 어 이거 이게 뭐라 긴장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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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떡해! 어떡해! 세상에! 여러분 봤어요? 지금 지호랑 제 최애 뽑았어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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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세상에. 아니 아까 살짝 뺄 때 살짝 빨간 옷이 보이더라고. 근데 기대는 안 했어. 빨간 옷 다른 애들 입었을 수도 있잖아. 근데 세상에나 미공포도 지금 최애 뽑았지. 이거 뭐냐 여기서 메시지 카드도 최애 뽑았지. 지금 이 버전에서 일반 포카도 최애 뽑았어. 야 오늘 내가 복권 긁으러 간다 진짜로. 미쳤어 미쳤어. 아 내 진짜 돌아버리겠다. 아, 자 여러분 이렇게 뽑았습니다. 자, 오, 너무 예뻐. 이번에 정말 돈을 투자한 보람이 확실히 느껴지고 그래요. 일단 여기는 아 근데 이게 아직 버전을 내가 색깔마다 못 외우겠네. 일단 핑크 버전이라고 할게요. 핑크 버전에는 일단 요렇게 뽑혔고 샤빈 뽑혔고 내 것은 효정이, 그리고 요거 파란색 버전에는 내 것은 유아, 그 다음에 승조 뽑혔습니다. 아 이거 다 골고루 뽑혔네. 지금 지금 아린이랑 미미를 못 뽑긴 했는데 아, 아린이 뽑았으면 좋았을 거야. 아린이 제 차이니까. 그리고 미공포는 이렇게 메모지 왔습니다. 아 어떡해. 아니 진짜 내가 승희, 승희 미공포를 어 세상에나 세상에나 진짜 와 진짜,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지금 지금 이렇게 운이 좋을 수가 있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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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 울고 싶어요 진짜. 아 진짜 미쳤다. 어 어떡해. 근데 이게 약간 느껴보면 기분 탓인가? 이게 조금 미공포가 더 얇은 느낌이에요. 이게 일관이 좀 두꺼운 느낌이고 미공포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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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은 느낌. 오피피 끼우, 오피피랑 아니면 슬리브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앨범 강 언제 오지? 다음 앨범이? 몰라요. 일단 다음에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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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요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그 포카리스트 이번에 리얼러브 앨범 포카리스트를 쭉 봤는데 그 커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커버? 네, 내가 커버가 있, 있었나 싶어서 딱 봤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있었어. 저 파란 색깔 이 버전도 꺼낼게요. 진짜 그래 그래 그게 없더라고. 그래서 한참 찾았거든요. 아 여기 여기 있었구나. 이 커버를 말한 거구나. 어 심장 좀 떨리는데. 아 이거 아래에서부터 봐야 돼. 이거 아래에서부터 봐야 티가 안 나.
따따따따. 아, 이렇게만 보면은 잠깐만. 오프숄더? 잠시만. 아니야. 아니, 자, 여러분, 자, 이거는 조금 지금 살짝 살짝쿵 기대가 되니까 얘부터 봅시다. 핑크부터 보자. 사실 핑크 살짝 봤어요. 봐버렸어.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서. 아시겠나요? 아까 그 앨범 볼 때, 자, 그 머리카락만 봐도 알겠다. 자, 그치, 그치, 그치. 우리 우리 미미였습니다. 미미. 이거 자 빼고 미미당. 근데 왜 이거 귀한 우리 애들 얼굴에 접어놓고 난리야? 이해가 안 가네. 이거 그냥 따로 빼서 놔- 놓지. 그 지관통에 같이 넣어둔 건가? 아니, 이걸 이거, 아, 커버가 이쁘면 뭐해? 애들 얼굴이 접혔는데. 일단 우리 미미 있었고요. 그리고 아, 아니, 아니 아니겠지. 여러분 기대하면 안 돼요. 뭐든지 기대하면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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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야? 순간 송곳니를 봐버렸어요. 와, 내 새끼 뽑혔다! 좋다! 오늘 진짜 복권 긁으러 가야겠다! 와, 나 진짜 오프숄더 때부터 설마, 설마 이랬거든요. 아, 진짜 이거 아, 왜 구경했어, 진짜. 아, 이 멍청한 애서. 어, 진짜, 어, 이뻐. 와, 나 오늘 경사 났다. 자, 오늘 미공포에, 그 다음에 메시지 카드에, 그 다음에 그거 일반 포카에, 그 다음 지금 커버까지 승인 뽑혔어요. 여러분, 오늘 금손이 강림했습니다.